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불혹의 나이가 된 여성입니다. 평소 육아하며 사연 잘 챙겨보고 있어요. 오랜 서울살이를 끝내고 지금은 고향인 순천에 내려와 친정 식구들과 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눈치채셨겠지만 이혼하고 고향에 내려온 거예요. 5개월도 안 된 아이를 데리고 이혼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아마도 지금껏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혼의 원인은 저희 친정엄마를 무시하고 모욕 주던 남편과 시어머니 때문인데요. 신혼이었고 아이를 생각해서 참고 살려고 했지만 그럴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마 참고 살았으면 저 제정신 아니었을 겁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냐고요? 자세한 내용은 사연을 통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은희야, 지난번에 내가 이야기한 거 생각해봤어?
결혼 이야기 말하는 거지?
응, 우리 나이도 있는데 난 하루라도 빨리 하고 싶어서. 사실 우리 엄마도 성화키고.
결혼이 그렇게 급한가? 난 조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리 5년 있으면 40살이야. 아이까지 생각하면 이미 늦었지. 혹시 내가 싫은 거야?
내가 왜 성철 씨를 싫어해? 난 그냥 지금 일하는 게 좋고 이대로도 나쁘지 않아서 그래.
사실 지난번에 우리 엄마 만나고 나서 엄마가 결혼할 거 아니면 헤어지라고 하셨어. 우리가 20대면 모르겠는데 남들은 다 아이 하나둘씩 끼고 있는 나이잖아. 솔직히 엄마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결혼하고 싶어?
그걸 말이라고 해? 솔직히 나도 비혼주의였거든? 내가 왜 당신을 1년 넘게 따라다녔는데. 그러니 생각을 조금만 바꿔주면 안 될까?
알겠어. 그럼 결혼해.
정말? 지금 그 말 진심이지?
사실 나도 언제 이야기할지 고민했는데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면 어느 정도 기대하셨을 거야. 실망하게 해드리고 싶지도 않고.
알겠어. 엄마한테 말해 놓을게. 우리 인사 언제 드리면 좋을까?
이번 주 연구 프로젝트 마무리하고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하는 게 어때?
그래, 그래. 이제야 속이 뻥 뚫리네. 앞으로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저는 어려서 공부하는 걸 좋아했고 한 가지에 몰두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 습관이 자연스레 직업으로 연계되었고 연구원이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죠. 그렇게 일에 파묻혀 지내다 보니 금방 30대가 지났고 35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중매로 남편을 만났습니다. 결혼정보 업체를 통해 이루어진 만남이긴 하지만 사람이 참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행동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한두 달 정도 커피도 마시고 술도 한잔하며 몇 번 만나다 보니 자연스레 연애로 이어졌고 그렇게 1년 정도 시간이 흘렀어요.
둘 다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 남편 쪽에서 자주 결혼 이야기를 꺼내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한참 일을 하던 입장이라 결혼에 대해 생각이 아예 없던 건 아니지만 당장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도 남편의 열렬한 구애가 있었고 친정엄마도 더 늦기 전에 결혼하라고 하셔서 크게 마음먹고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리고 시댁에 인사를 가게 되었죠. 그런데 왠지 시어머니는 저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우리 왔어요. 우와, 이 음식들은 다 뭐야? 오랜만에 엄마 솜씨 발휘 좀 했나 보네.
그래, 간만에 힘 좀 썼다. 세아가 어서 와라. 지난번에 식사하고 나서 처음이지? 그새 얼굴이 환해졌네.
어머니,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나야 잘 지냈지. 둘이 도대체 언제 결혼하나 내심 기다렸는데 이제야 네가 받아줬나 보구나.
조금 늦었죠? 하는 일도 있고 제가 조금 망설였네요.
망설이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둘이 나이도 비슷하고 내일 모레면 마흔인데 빨리빨리 해치워버리는 게 좋지. 아무튼 잘 왔다. 식사부터 하자.
힘들게 뭘 이런 걸 준비하셨어요. 저야 어머님 음식 먹어서 좋긴 한데 너무 고생하셨겠다. 아참, 이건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 예쁘게 잘 봐달라는 의미로 사왔어요.
어휴, 뭘 이런 걸 다 사온다니. 그나저나 내가 소심해서 잘 못 물어봤는데 너희 친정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니? 미리 물어볼까 하다가 내가 꾹 참고 있었다.
저희 부모님 순천에서 농사 짓고 계세요. 아버지가 군인이셨는데 정년퇴직하시고 농사 지어보고 싶다 하셔서 귀농하셨어요. 거기가 고향이기도 하시고요.
뭐, 농사를 짓는다고? 게다가 정년 퇴직까지?
네, 나이가 벌써 그렇게 되셨네요.
엄마, 일단 밥부터 먹으면 안 돼? 먹기도 전에 체하겠네.
그래, 일단 먹자꾸나.
자기야, 오늘 어머니가 나 좋게 봐주신 거 맞지? 어머님 표정이 좋지 않으시던데.
우리 엄마? 기분만 좋아 보이던데? 나이 많은 아들이 장가간다고 하니 진수성찬 차려놓고 온종일 웃고 있었구만. 난 이상한 거 못 느꼈어.
내가 이상한 건가? 난 어머님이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보이셨거든. 혹시 우리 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 짓는다고 하셔서 그러시나?
엥? 우리 엄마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면 어떻고 도시에서 살면 어떻고 그게 뭐가 중요해? 우리 엄마가 늘 나한테 하는 말 중 하나가 직업에 귀천은 없다거든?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야.
정말?
나는 혹시나 어머니가 안 좋게 보셨을까봐 그게 좀 걱정이네.
에이, 걱정하지 말라니까. 아무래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장가간다니 서운하기도 하겠지. 모든 엄마는 다 그럴걸?
그런가? 아무튼 걱정이네.
당신도 걱정이 너무 많아서 큰일이야. 우리 앞으로 결혼 준비 어떻게 할지만 생각해. 앞으로 바빠질 텐데 괜한 거에 힘 빼지 말고.
그래, 알겠어. 그렇게 저희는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상견례 자리에서 저희 친정 부모님을 대놓고 무시하시더라고요. 시골에서 농사 짓는다고 하니까 부족해 보였는지 자꾸 은연중에 결혼자금에 관해 이야기를 하시는데 결혼할 때 돈 보태줄 능력은 되냐고 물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비용이 어쩌고 집값이 어쩌고 하면서 계속 눈치를 주셨어요. 사실 저희 부모님이 물려받은 재산도 제법 있으시고 꾸준히 재산 불리기를 해오셔서 노후 자금도 다 마련해 두신 상태입니다. 순천으로 귀농하시면서 땅과 집도 모두 대출 없이 구매하셨고요. 평소에도 유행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셔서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으시긴 했지만 시어머니 눈엔 그게 촌스러웠나 봅니다. 아무튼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금전적인 부분도 크게 문제가 없어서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와중에 요즘은 반반 결혼이 유행이라며 뭐든지 반반을 외친 시어머니 탓에 정말 10원 하나 안 틀리고 반반씩 집값 보탰어요. 웨딩 촬영이나 드레스를 고르는 데 있어서 어찌나 훈수를 두시던지 상대하기 너무 버거웠습니다. 그렇게 힘들었던 결혼 준비가 마무리되었고 늦은 결혼인 만큼 많은 사람의 축하 속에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부부가 합심해 잘 헤쳐나가고 이겨내며 살자며 서로 굳게 다짐하게 되었죠. 하지만 제가 꿈꿔왔던 것보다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크고 작은 갈등이 계속되었고 저도 모르게 점점 지치더라고요. 엄마, 오느라 고생 많았지? 굳이 안 와도 된다니까. 아빠랑 편하게 오면 되지. 왜 혼자서 그 먼 길을 왔다 갔다 하려고 해? 날도 추운데 말이야.
늦게라도 결혼한 딸내미 잘 사나 궁금해서 견딜 수가 있어야지. 어차피 서울에서 결혼식도 있어서 겸사겸사 들렀지.
엄마, 그럼 자고 갈 거야? 오랜만에 오징어에 맥주 한 캔 하면서 밤새 수다 좀 떨어볼까?
그러세요, 장모님. 모처럼 오셨는데 주무시고 가세요.
나 그렇게 눈치 없는 사람 아니야. 너희랑 저녁 먹고 경숙이 이모 만나기로 했다. 신혼부부 집에서 눈치 보느니 나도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고 서울 밤 공기도 맡아보련다.
자고 가면 좋은데. 그럼 저녁으로 뭐 먹을까?
세아가 나왔다. 안사돈 오셨다면서?
어머님, 오셨어요?
근데 어쩐 일이세요?
얘는 어쩐 일은 무슨, 내가 우리 아들 집에도 못 온다니. 안사돈도 오셨고 네 시아버지 외출하셔서 혼자 저녁 먹기 싫어서 왔다.
어? 그럼 잘 됐네. 우리 외식할까 생각했는데 엄마도 같이 가서 식사하면 되겠다.
그러세요, 어머니.
엄마, 오랜만에 엄마 좋아하는 오리고기 먹을까? 구이도 있고 전골도 있고 골고루 먹자.
뭐 하러 나가서 돈 쓰려고 하니? 힘들게 벌어온 돈을.
어차피 밥도 따로 안 해놨고 우리도 마침 나가서 먹으려던 참이었거든. 장모님 오신다고 해서 저녁 먹으려고. 그러니 같이 나가서 드셔.
어머니, 아니면 좋아하시는 거 드실래요? 지난번에 오징어였나? 그거 어떠세요?
그럼 사거리에 있는 쭈꾸미 집으로 가자. 난 거기 음식이 그렇게 맛있더라. 사돈 괜찮죠?
아무렴요.
역시 이 집 쭈꾸미가 제일이야. 사돈은 쭈꾸미 싫어하세요?
아, 사실 제가 위가 안 좋아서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요. 그래서 다른 거 시켜 먹으려고요. 돈가스도 있고 냉면도 있네요.
뭐라고요? 다른 음식을 시킨다고요? 이미 쭈꾸미 볶음과 새우튀김에 잔뜩 시켰는데 뭘 또 시킨다고 그러세요? 밥도 있고 반찬도 있고 된장찌개랑 드시면 되겠네.
엄마, 왜 그래? 장모님, 제가 장모님 생각을 못했네요. 드시고 싶은 거 주문하세요. 여기 돈가스도 맛있나 봐요. 사람들 많이 먹네요.
그래, 엄마 돈가스 시켜. 엄마 오랜만에 먹어봐.
사돈 죄송해요. 제가 위가 안 좋아서 위장약을 먹고 있는 상태라 매운 걸 많이 못 먹어요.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유별나시네요. 자식들이 힘들게 벌어서 돈 쓰는 건데 아깝지도 않나 봐요. 이게 뭐가 매워요?
제가 워낙 매운 걸 못 먹어요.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엄마가 딸이 사는 신혼집에 왔다가 저런 수모를 겪어야 한다는 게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저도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친정엄마는 어떤 마음이었을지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결국 그날 친정엄마와 시어머니를 모셔다 드리고 집에 와서 남편과 다퉜습니다. 사람이 제일 치사한 순간이 먹는 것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건데 시어머니가 너무 대놓고 핍박을 준 것 같아서 제 서운한 마음을 남편에게 털어놓게 되었죠. 그랬더니 망할 놈의 남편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자기 엄마는 나쁜 생각으로 그렇게 말했을 리가 없다는 겁니다. 아니, 면전에 대고 그런 말을 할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몇 번을 말해봐도 돌아오는 대답은 같았습니다. 며칠 동안 냉전 기류가 흘렀고 별것도 아닌 거로 싸우는 건가 싶어 소주 한잔하며 서로 기분 좋게 화해했어요. 그러다 저희 부부에게 아기 천사가 찾아왔고 힘든 임신 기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시어머니 성정을 알고 있던 터라 임신 기간에 스트레스 받으면 어쩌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관심을 안 두시더라고요. 건강한 손주를 낳아야 한다며 되려 보약까지 챙겨주시길래 제가 예민했었나 싶었습니다.
세아가 방금 혜성이 보고 왔는데 얼마나 똘망똘망한지 너무 예쁘더구나. 고생했다. 몸은 좀 괜찮니?
어머님이 걱정해주신 덕분에요.
가뜩이나 노산이라 걱정했는데 아무 탈 없이 순산해서 다행이다. 수술 부위 잘 아물어야 할 텐데.
안 그래도 담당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연고 샀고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오늘도 드레싱하고 왔는데 상처도 잘 아물었다고 하시네요.
그래, 몸에 흉터 남는 게 아쉽긴 하지만 나중에라도 보기 힘들면 피부과 다니면 되지.
엄마, 혜성이 예쁘지? 면회 시간 잘 맞춰서 왔네. 우리도 아침에 보고 왔는데 어찌나 예쁘던지 눈에 밟히더라니까.
원래 핏줄은 당기는 법이야. 늦은 나이에 본 자식이니 더 그렇지. 그나저나 너희 조리원은 어떻게 할 거니? 그 뒤에 몸조리는 따로 할 거야?
일단 조리원은 들어가야지. 예약해 놓았는데 사람이 아직 차 있어서 내일 모레쯤이나 올라갈 것 같은데?
그렇구나. 조리원은 그렇다 치는데 그 다음은 어떡할 거니?
정부 지원 산후 도우미 서비스가 있어요. 그것도 3주 신청해 놓았어요. 나머지는 휴직했으니까 열심히 돌봐야죠.
그래야지. 엄마, 나 퇴원 수속하라고 문자 왔다. 잠깐 내려갔다 올게. 둘이 이야기 나누고 있어.
세아가 미리 말하지만 나는 아이 보는 거 못한다. 너도 알다시피 팔도 아프고. 너희 친정엄마 오시라고 하면 안 되니? 아이 봐주신다는 말 안 하셨어?
친정엄마 몸이 안 좋으셔서 무리 갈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디스크 수술하셨는데 계속 조심 중이고요. 허리도 안 좋으셔서 요즘 계속 치료 다니시거든요.
안사도는 뭐 그리 아픈 데가 많으시대. 작은아버지 댁 딸 알지? 너희 남편 사촌 말이다. 걘 자기 엄마가 다 해줬다는데. 그리고 조리원비야 우리가 대주지만 그 이후에 드는 조리 비용은 너희가 알아서 해라.
네, 알겠어요.
그리고 굳이 돈 드는 일은 하지 마라. 친정에 부탁하면 되잖니? 돈 귀한 줄 모르고 써대면 집안 금방 기울어진다.
네, 참고할게요, 어머니.
말 나온 김에 몇 마디 더 조언해주자면 난 우리 성찰이 키울 때 다 천 기저귀 썼다. 광목천 알지? 그걸로 하나하나 만들었어.
요즘 기저귀도 잘 나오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얘가 뭘 몰라도 한참 모르네. 아이 피부라도 상하면 어떡할 거야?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미리 말 들어. 옛날 말 틀린 거 하나 없다.
네, 참고할게요, 어머니.
은희야, 조리원 내일 올라간다며 엄마가 걱정돼서.
며칠 더 늦긴 했지만 몸 상태도 많이 회복됐고 괜찮아. 애 낳으면 다 이런 걸.
네, 장모님, 제가 많이 도와줄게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거리라도 가까우면 자주 올 텐데 이제 농번기라 아주 바쁘거든. 그래서 못 올 수도 있어서 미리 얼굴 한 번 더 보고 가려고.
엄마 마음 다 이해해. 그러니 미안해하지 말고 크게 걱정하지 마.
예, 나 왔다. 안사도는 언제 오셨어요?
조금 전에 왔어요. 서울에 볼 일 있어 왔다가 걱정이 돼서요.
걱정도 많으셔라. 어련히 알아서 잘할까 봐서요. 그나저나, 예, 네 남편 데리고 나갔다 오마. 시 어른들 오셨는데 조금 전에 아기 얼굴 봤고 점심 먹으러 다녀오려고.
네? 저 친정엄마도 계시는데.
예, 난 괜찮아. 너랑 여기서 대화 좀 하고 그러다 갈 거야. 이미 먹고 왔어.
우리 집안 사람들끼리 식사하는 자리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무튼 데리고 나갔다 오마. 넌 너희 식구랑 밥 먹어라.
네, 그러세요, 어머니. 제가 입원실에서 조리원으로 올라가기 전 친정엄마가 걱정된다며 저를 보러 오신 적이 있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별거 아니지만 시어머니의 태도에 감정이 상하고 말았습니다. 말끝마다 너네, 너희 하면서 구분 짓는 것도 그렇고 아직 본격적으로 육아를 시작한 것도 아닌데 엄청난 훈수질에 아이 낳은 지 며칠이나 되었다고 벌써 둘째 계획을 세우라는 둥 난리 치셨거든요. 솔직히 아무리 시댁 식구들이라도 사돈이랑 같이 밥 한 끼 하는 게 어려운 일인가요? 빈말이라도 먼 길 오셨는데 식사라도 같이 하자고 따뜻하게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어려울 일이냐 말입니다. 남편이라는 놈은 자기 엄마 말대로 저한테 맛있는 거 먹으라며 쪼르르 따라 나갔어요. 친정엄마는 시어머니나 남편이 불편할까봐 대충 먹고 왔다고 둘러대신 건데 남의 속도 모르고 저러니 짜증이 났습니다. 결국 외부로 나가지 못하는 저 때문에 엄마는 병원 앞 기사식당에서 백반 정식을 드시고 오셨어요. 그마저도 저 혼자 두기 싫다며 30분도 안 돼서 돌아오셨고요. 서너 시간이 지나서 한 손에 커피 한 잔씩 들고 하하호호 웃으며 들어오는 남편과 시어머니가 어찌나 얄밉던지요. 제가 기분이 나쁜 걸 친정엄마는 아셨는지 결국 시어머니에게 좋게 좋게 한마디 건네셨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었어요.
사돈, 전, 곧 내려가 봐야 합니다. 열차 시간이 다 돼서요. 근데 감히 한 말씀만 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뭔데요?
기분 나쁘지 않게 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솔직히 우리 딸 귀하게 자랐어요. 어느 집안에서 누구 하나 안 귀한 자식 없는데 우리 딸한테 이 자식 저 자식 한 번 한 적 없고 정말 금이야 옥이야 귀하게 키운 딸입니다. 늦은 나이에 박서방 만나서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참 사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근데 우리 딸 귀하게 여겨주세요. 저도 박서방 제 아들처럼 귀히 여기겠습니다.
지금 그 말뜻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내가 뭐 새아가한테 시집살이라도 시켰어요? 누가 보면 내가 아주 악덕 시어머니인 줄 알겠어요.
그게 아니고요. 솔직히 지금까지 지켜봐 왔는데 딸아이 입장에서는 서운했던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다 지난 이야기지만 앞으로 잘 부탁한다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별 걱정을 다 하시네. 사돈은 가만 보면 쓸데없는 걱정을 너무 하신다니까?
사돈, 제 말 잘 들어주세요. 우리 딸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식이 잘못되길 바라는 부모는 없잖아요. 박서방이랑 혜성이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그러니 어여삐 잘 봐주세요.
새아가가 복이 있네요. 그러니 우리 집에 시집을 오죠. 어디 가서 우리 아들 같은 사람 만나겠어요? 그런 건 걱정하지 마시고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 그럼 믿고 내려가겠습니다. 종종 연락드릴게요.
여보, 당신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속 좁아 보이는 것 같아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는데 기본 예의도 없어?
갑자기 또 왜 그래? 어디 아픈 데라도 있어?
아픈 건 둘째 치고 우리 엄마 순천에서 새벽에 올라오셨어. 그럼 적어도 예의상 식사는 하셨냐, 커피 한잔 하시겠냐 물어봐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난 또 뭐라고. 그것 때문에 화가 난 거야?
그것 때문에? 진짜 웃긴다. 당신한테는 별거 아닐지 몰라도 나 지금까지 많이 참았어. 연애하면서 당신 뭐라고 그랬어? 행복하게 해주겠다며. 이게 그 약속이야?
알아듣게 이야기를 해. 내가 장모님한테 무슨 잘못을 했다는 건데?
생각을 해봐. 엄마가 먼 길 올라오셨는데 딸 자식은 몸조리해야 하는데 본인이 못해줘서 마음 쓰이지. 사위라는 사람은 자기가 왔는데 장모 취급도 안 하지. 어머니도 그래. 엄마가 있는 거 알면 예의상이라도 같이 드시자고 하면 어디가 덧나? 어떻게 당신만 쏙 데리고 갈 생각을 해? 그리고 뭐?
넌 니네 가족이랑 밥 먹어라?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당신이 혜성이 낳고 너무 예민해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래? 그리고 그 자리에 모시고 갔어도 장모님 혼자 불편하셨을 거야. 뭐가 좋다고 모시고 가? 나름 배려한 것도 모르고 말이야.
무시도 이런 개무시가 따로 없지. 혜성이 낳으면 뭐해? 앞으로 미래가 안 그려지는데. 본인 자식만 가족이고 며느리랑 사돈은 가족도 아니라 이거야?
당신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당신이랑 말도 안 통하고 너무 답답해. 기분 좋게 지내고 싶다가도 벽이 생기는 것 같아서 답답하다고.
그렇게까지 화낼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내가 미안해. 당신 예민한 거 내가 이해 못했어. 내일 장모님한테 연락드릴게. 내가 다 잘못했어.
그렇게 친정엄마 보내드리고 남편과 한바탕 싸우기도 했습니다. 온종일 제 걱정을 하고 있을 엄마 생각에 잠도 안 오더라고요. 남편이 며칠 동안 미안하다며 사과하길래 겨우 마음 풀었습니다. 조리원 생활 끝나고 집으로 돌아갔을 땐 정말 막막했어요. 산후 도우미 이모님이 오신다고는 하지만 모든 게 서툴렀던 저에겐 대학 합격 발표의 순간보다 더 긴장되고 두려운 마음이 앞섰습니다. 남편은 그 뒤로도 미안해하면서 잘하겠다 다짐했고 실제로도 아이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 모습에 조금 안심하려는 찰나 잠잠했던 시어머니가 또 저를 건드리더라고요. 집도 가까우니 손주 본다는 핑계로 하루가 멀다 하고 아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희 집에 상주하셨어요. 제대로 잠도 못 자는데 시어머니 밥은 차려야 하는 거 아니냐며 나무라질 않나, 산후 도우미 이모님이 하는 일에 훈수를 두질 않나. 결국 산후 도우미 이용 기간이 끝나고 매일같이 오던 시어머니가 좀 봐주나 싶었는데 그건 또 아니었습니다. 저는 결국 친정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고 이 사실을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알렸죠. 여보, 우리 엄마가 아기 봐준다는데 다음 주부터 맡길게. 이모님도 이제 안 오시고 아직은 나 혼자 무리라서 말이야.
뭐? 너희 엄마 초졸 아니야? 멍청한 거 옮을 수도 있잖아. 절대 안 돼.
지금 뭐라고 했어? 우리 엄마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해?
엄마가 그러더라. 장모님 초졸이라고.
어머님, 말씀해 보세요. 지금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없는 말한 것도 아닌데 뭘 그러니? 지난번에 너 퇴원하고 나서 통화 한번 한 적 있다. 너 잘 부탁한다고 하도 그러길래 이런저런 대화하다가 알게 된 사실이야. 못해도 고졸은 해야지. 초졸이 뭐니? 내가 다 창피하더라.
어머니, 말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그거랑 아이 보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리고 당신, 우리 엄마가 초졸인 게 무슨 상관이야?
무슨 뜻으로 말한 거야?
무슨 뜻이긴? 아이 양육하는 데 있어서 부모 학벌도 중요하잖아. 가족들 학벌은 더더욱 중요하고. 나중에 면학 분위기가 조성되려면 가방끈이 길어야 한다 이 말이야. 배운 게 많아야 가르쳐주는 것도 많지.
그 말은 우리 엄마는 가방끈이 짧아서 뭐 자격도 없다는 말이네? 그렇지?
잘 안 해. 그리고 혹시 알아? 배운 게 없으시기도 하고 농사만 지으셨는데 은연중에 무식하게 행동하실지.
당신 정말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해? 당신이 그러고도 우리 엄마 사위야?
너 어디서 시어머니가 있는데 남편한테 큰 소리야? 지금 아들 낳았다고 유세라도 부리는 거야 뭐야?
어머님, 듣자 듣자 하니 너무하시네요. 그동안 많이 참았는데 더는 안 되겠네요. 이 사람이 많이 노력하고 사과도 했고 진짜 100번 1000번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냐? 저 새파랗게 어린 자식도 있는데.
당신 생각 잘해. 지금 하는 행동 당신한테 불리한 거야. 어디 가서 애딸린 이혼녀가 대접받을 것 같아? 나니까 이렇게 데리고 살아주는 거지.
너 왜 이렇게 못된 말만 골라서 하니? 그리고 어디를 가든 인간 덜 된 너희 집 가족보단 낫지. 이 짐승만도 못한 새끼야.
뭐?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아니, 다 못했다. 야, 이 못돼 먹은 새끼야. 아이 아빠라고 불러주기도 아까운 새끼. 넌 혜성이 아빠 될 자격 없어. 나 더 이상 너랑 살 비비고 못 사니까 더 늦기 전에 갈라서자.
어머, 어머, 얘 좀 봐. 너 이혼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다 필요 없고요. 당신 아들 혼자 될 거니까 그렇게 좋으면 옆구리에 끼고 사세요. 내일 날 박는 대로 짐 싸서 친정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이혼 서류 조만간 보낼 거야.
여보, 여보.
저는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한바탕 소리치고는 아이 방에 들어와서 소리 없이 한참을 울었습니다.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어요. 날이 밝자마자 이삿짐 센터를 급하게 고용해서는 저와 아이 짐을 모두 포장해 친정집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급하게 사용할 기저귀 가방과 지갑만 챙겨서는 아이 데리고 친정으로 와버렸어요. 느닷없는 상황에 친정 부모님이 무척이나 당황하셨지만 설명을 해드리니 제 뜻대로 하라며 응원해 주셨습니다. 저는 쉬운 이혼이 될 것 같지 않아 변호사를 통해 이혼 소송에 대한 상담을 받았고 동시에 준비하기로 했어요. 자기 잘못을 알았는지 생각보다 남편은 이혼에 수긍했습니다. 아이에 대한 양육권은 제가 가져왔고 위자료 3천만 원과 다달이 양육비 100만 원 받기로 합의 보고 이혼 마무리 지었어요. 남편은 덤덤하게 미안하다고 사과했지만 시어머니는 도끼 눈을 뜬 채 저에게 차마 입에 담기도 민망한 욕설을 내뱉으셨습니다. 그렇게 종이 한 장으로 저희 부부 사이가 끝나버렸죠.
시어머니는 하나밖에 없는 손주가 보고 싶다며 잊을만 하면 친정집으로 찾아오셨어요. 이혼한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당당하게 찾아오는 게 좀 우습긴 했지만 보다 못한 친정 아빠가 크게 호통을 치니 찾아오진 않고 아이 사진 보내달라며 문자 연락을 하더군요. 어려운 거 아니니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남편 통해서요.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받을 양육비가 2억 5천 정도 되는데 매달 꼬박꼬박 보내지 않으면 가압류라도 걸어버릴 겁니다. 아빠 하나 없다고 못 키울 자식도 아니고 키울 자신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 괘씸해서라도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아무쪼록 이혼이 마무리되니 정말 현실 육아가 시작됐는데 다행히 친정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아이도 친정집이 편한지 잘 자고 잘 먹고 잘 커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커서 아빠가 왜 없는지 설명해줘야 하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하고 저는 여기서 사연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